청포도 264 내고장 7월엔 청포도가 익어가는 시절 이 마을 전설이 추절이 추절이 열리고 먼데 하늘이 꿈꾸며 하라리 들어와 박혀 하늘 밑 푸른 바다가 가슴을 열고 흰도담배가 곱게 밀려서 오면, 내가 바라는 손님들은 고달픈 몸으로 청포를 입고 찾아온다고 했으니, 내 그를 맞아 이 포도를 따먹으면, 두 손은 한뿍 적셔도 좋으련. 아이야, 우리 식탁엔 은쟁반의 하얀 모시 수건을 마련해 두렴.